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오랜만에 공모주 소식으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십이월 오일 청약하는 벡트 공모주가 진행, 어, 청약이 진행됩니다. 어, 전체적인 소감을 말씀드리면 다시 한 번 더 청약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공모주로 이렇게 계속 손실을 봤는데 또 청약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쨌든 흑우는 또다시 청약을 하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먼저 벡트의 사업 내용을 보시면 디지털 사이니지라고 하는데요. 어, 이것은 글보다는 이런 예시 작품, 예시, 어, 디지털 사이니지 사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 접히는 이 집도 사실 이쪽에 있는 그, 어, 옥외 광고판이라고 하고요. 어, 여기도 이제 실감나는 옥외 광고판이, 어, 몇 년 전부터 좀 유행했습니다. 어, 이게 외벽에 디스플레이를 깔아 가지고 엄청 실감나게 쓰리디처럼 뭐 튀어나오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그리고 이 라스베가스에 있는 이 돔으로 되어 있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볼 때도 이렇게 있지만 이 내부에 들어가면 공연을 할 수 있는 공연장으로서 사용이 되기도 하고요. 이게 뭐 수-, 수조 원개였나요? 그거에 이제 엘이디가 들어가서, 어, 다양한 화면을 연출할 수 있고 이 돔 안에 들어가면, 어, 자연 환경을 보는 것처럼 꾸밀 수도 있는 아주 엄청난 그런 디지털 사이니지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사용한, 어, 벡트의 사업의 내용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광고, 리테일, 엔터테인먼트, 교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가지 영역의, 어, 사이니지를, 디지털 사이니지를 모두 다 하겠다라는 것이 바로 벡트고, 어, 벡트는 지속적으로 아이알, 어, 기업 설명회에서 이 디지털 사이니지를 다양한 영역에 그리고 원스톱으로 그리고 컨텐츠 개발 및 운영 능력까지 모두 다 갖추고 있는 회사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벡트에서 하는 말은 우리는 다 할 수 있어요. 이것을, 어, 컨텐츠도 만들 수 있고, 예를 들면 다리다. 그러면 다리와 관련된 컨텐츠도 우리가 만들고 설치도 우리가 하고 운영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 벡트의 사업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벡트 사업의 내용에 따른 성장 로드맵은요, 현재 주력 매출은 전자칠판입니다. 전자칠판은 초등학교 등 공교육에서 아주 많이 들어왔거든요. 언제 많이 들어왔냐면 이제 그린 스마트 리모델링 사업이라고 해서 노후화된 학교들을 리모델링, 즉 건물을 막 때려 부시고 꾸미고 해가지고 원래 기존에 있던 칠판들을, 네, 원래 대부분 칠판이 이렇게 있고 여기 벽 쪽에 이렇게 뭐 벽걸이형 티비나 대형 티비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것이 아니라 전자칠판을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현재 이게 가장 주력 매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 전자칠판과 프로젝터 이런 것들에 대한 기존 입지를 강화한 이후에 쭉, 음, 아까 봤던 스페어, 돔 구장, 어, 같은 그런 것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체험형, 실감형, 랜드마크형 미디어 사업까지 해서 쭉 확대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벡트의 사업의 내용과 성장 로드맵입니다. 현재 매출 실적을 보시면 반기 기준으로 십오억 정도가 나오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십이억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비해서 살짝 떨어진 것이 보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최근 대부분의 공교육에서는 전자칠판 보급이 이미 끝났습니다. 그리고 초창기에 나왔던 모델이 교체 수, 어, 수명이 아직 다 되지 않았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교체가 되고 있긴 하지만 예전처럼 한꺼번에 이렇게 리모델링 되거나 전자칠판이 한꺼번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상황은 적을 거라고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매출이 줄어든 것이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사업을, 어, 이렇게 확장시키기 위해서 상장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어, 생각을 해봤습니다. 연간 기준으로 따졌을 때 이제 한 삼십억 정도를 이제 순이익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유사기업 피이알을 이십이 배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어, 공모가 기준으로는 피이알이 한 열여섯 배에서 열일곱 배 정도 되겠습니다. 이게 참 애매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디티씨와 한네트 두 개의 종목을 피이알 이십이로 유사기업을 가지고 왔는데요. 근데 요게 좀 사실 사업의 내용이 완벽하게 일치하지도 않고, 디티씨 같은 경우에는 반기 기준 임대 서비스 매출 비중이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사실 이러면 가지고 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디티씨가 피이알 이십오로 더 높기 때문에 아마 벡트에서는 더 유리하니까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한네트의 경우에는 키오스크 관련된 사업이 있어서 그나마 비슷하기는 한데요. 사실 요거는 기능과 같이 있지 않습니까? 밴과 키오스크, 어떻게 보면 결제 시스템 관련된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어, 디지털이나 미디어 이쪽과는 조금 관련이 없어 보이는 그런 사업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금 애매하다고 하는 게 비교할 수 있는 기업을 어떻게 좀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피이알 십육이 적절한지 적절하지 않은지는, 어, 판단하기는 좀 어렵다. 하지만, 어, 대체적으로 뭐 이런 미디어 관련된 기업들이 피이알 이십 아래면은 비싸지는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모 개요를 보시면 신한투자증권 단독, 어, 청약이고요. 삼천구백 원 밴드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보시면 구백육십삼 대 일, 이천 건이 넘게 참여를 하였고요. 어, 삼천구백 원 밴드 상단 이상으로 제시한 비율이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나왔습니다. 의무보유 확약도 수량 기준으로 삼 퍼센트가 넘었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의 작은 시총과 이 정도의 기관 수요예측 결과면은 밴드 상단 초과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밴드 상단이 나온 것은 최근의 공모주 분위기를 반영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주주 구성을 보시면 기존 주주가 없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오백삼십사억밖에 되지 않고 유통 물량은 이백억보다 아래입니다. 사실 이 정도면 다른 거 다 떠나서 사업의 내용이고 뭐고 청약을 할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한 주당 가격이 삼천구백 원이기 때문에 뭐 몇 주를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세네 주만 된다고 하더라도 요거는 뭐 청약을 받는 게 당연히 예전에 같았으면 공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하지만 요즘에는 워낙 안 좋잖아요. 어쨌든 저는 이런 작은 유, 유통 물량과 시총을 보면서 어, 흑우처럼 한 번 더 청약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바로 구주 매출입니다. 유창수 대표이사분께서 가지고 있는 지분 중에 약 백삼십오만 주 오십이억 이렇게 구주 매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주 매출을 지금 타이밍에 한다? 아, 좀 너무 아쉬운 상황이긴 한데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시가총액이 작습니다. 오백삼십사억입니다. 기존 주주는 하나도 없고요. 이 구주 매출이긴 하지만 어쨌든 구주 매출은 상장 전에 팔리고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시총이 적고 여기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빠지면 적자 기업이 아닌데 <laughs> 적자 아닙니다. 적자 기업이 아닌데 삼백칠십억입니다. 어, 이건 너무, 어, 좀 싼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업적인 내용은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어, 이 기업이 기술력이 얼마나 있는지를 전혀 강조하고 있지 않아요. 그 말인 즉슨 기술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너무 좀 그거 한가요? 제가 말씀드린 기술력은 이제 그 전자칠판이나 프로젝터나 이런 것을 만드는 원천 기술, 네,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시디나 뭐 이런 것들, 패널이나 이런 것들을 잘 가지고 와서 조립을 잘해서 전자칠판으로 만드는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고요. 계속 강조하는 모습이 어떤 부분이었냐면 컨텐츠 능력과 원스톱 능력, 상장사 어디하고 비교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그냥 이런 사업 자체 하는 기업이 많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뭐 컨텐츠 개발 능력이 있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어, 과연 이게 검증이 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시장에서 평가를 잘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비상장 기업사들 중에서 아마 충분히, 어, 경쟁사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네. 유튜브에만 쳐도 굉장히, 어, 광고가 많이 나오거든요. 전자칠판은 이제 어느 정도 보급도 끝났을 테고 기업 입장에서도 현재 요 사업을 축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미래가 중요한데 과연 미래를 어떻게 해야 될지는 사실 제가 보기에는 뭐 그렇게, 어, 확실하다라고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대출을 활용해서 비례 청약을 할 예정이고요. 어, 엠에이치솔루션도 지금 기존 주주가 없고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직 수요예측 결과가 안 나왔어요. 추후 비교해서 뭐 반반 하든 아니면 한쪽을 뭐 균등만 하든 가성비 청약을 하든 뭐 어쨌든 일단은 이 종목은 어, 적절히 가용한 대출을 활용해서 비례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공모주 말씀드렸고요. 나중에 엠에이치솔루션 나오면 다시 또 비교하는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